예, 여러분, 코멧이 저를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코멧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연료 필터를요, 이게 탱크에 녹이 많아가지고 연료 필터를 작업해 봤거든요. 처음엔 이걸 달았습니다. 일반 오토바이용. 근데 이게 구멍이 너무 작아가지고요. 이게 연료가 압이, 하여튼 이걸 달으니까 부조가 좀 나요. 차가 좀 움찔하면서 나가요. 아, 구멍이 작아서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걸 샀습니다. 이거는 모닝이나 스파크 같은 경차에 들어가는 자동차용 연료 필터입니다. 이걸 장착하면은 차가 더 안 나가요. <laughs> 압이 떨어져가지고. 인젝션이다 보니까 연료 펌프가 일정 압력으로 인젝터에다 밀어줘야 되는데 필터를 달면은 그 압력이 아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조가 납니다. 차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한 며칠 고생한 다음에 결국에는 필터 다 떼어버리고 그냥 이거 우레탄 호수 해가지고 그냥 달았습니다. 우레탄 호수 몇 파이가 맞냐면요, 10파이가 <laughs> 맞습니다. 이거를 처음에 여기다가 순정 라인을 잘라가지고 이걸 달았는데 안 돼요. 찐빠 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순정 라인 썰어버렸는데 별수 없이 우레탄 파이, 우레탄 호수 10파이짜리로, 10파이가 이 구멍하고 이 단면하고 얼추 맞아요. 그래서 그냥 10파이짜리 사서 달았습니다. 컬러풀하네요. 컬러풀. 이제 테스트 주행을 나가봐야겠습니다. 점점 코멧이 미쳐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미쳐가고 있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먹고 살기 힘드네요. 저 아름다운 빛의 세계, 바깥 세상. 하지만 제가 있는 곳은 시궁창입니다. 지하주차장, 지하주차장 빌런, 지하주차장 코멧 빌런 아저씨. <laughs> 예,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오토바이 타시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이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코멧에선 하여튼 코멧을 포함한 인젝터가 달린 오토바이에는 연료라인 중간에다가 필터를 달면 안된다 라는 좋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아니, 다른 차종은 모르겠는데 최소한 코멧은 필터를 달면 안된다. 연료펌프 압력이 떨어져서 오토바이가 찐빠를 합니다. 잘 안 나갑니다. 저속, 중저속, 고속이 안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